안녕하세요, 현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주에 로또 일 등 명당들을 따라다니면서 샀던 여섯 장 얘네를 한번 번호를 맞춰보려고 해요. 어, 솔직히 저번주에 날씨가 엄청 더웠는데 제가 조금 날씨도 안 보고 그냥 해보자 해서 출발했던 거라 고생을 좀 많이 <laughs> 했어요. 그래서 제발 이 중에 뭐 한 오만 원이라도 됐으면, 오만 원, 뭐 오천 원 한 두 개라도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어쨌든 일단은 명당들에서 산 거잖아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영등포에서 두 군데, 그 다음에 동대문 쪽에서 하나, 그 다음에 중랑구 쪽에서 하나, 노원구에서 하나. 이게 노원구가 이제 전국에서 이 등이래요. 근데 거기서 이 등인 곳이 인터넷상으로 보면은 스물아홉 번이 일 등이 당첨이 됐고, 그리고 어, 거기가 현장에서 보니까 뭐 서른다섯 번이라 써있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같은 횟수에 당첨된 거를 이렇게 중복해서 같이 올렸지 않았나 싶긴 해요. 그러면 거기서는 두 장을 샀으니까 좀 더 가능성을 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여섯 장 시작합니다. 로또 일 등을 위하여. <laughs> 자, 그럼 맞춰보겠습니다. 우선 신세계 앞에서 시킨 거, 이건 제가 조금 아까 잘못 찍어가지고 중간에 멈췄어요. 이거가 이제 이십이랑 이십사까지 맞췄는데 이번 번호가 칠, 이십이, 이십사, 삼십일, 삼십사, 삼십육이더라고요. 그래서 자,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이십사까지 우선 여기 첫 번째 건 맞췄어요. 칠, 이십이, 이십사까지 했고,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일 없어. <laughs> 삼십사 없어. 삼십육 없어. 왜 이게 다야? 에이, 설마. 그래도 오천 원은 안 될라나? 뭐 나에게는 나에게는 그래도 아직 다섯 장의 로또가 있으니까. 자, 이거는 어, 삼십 일이 있었네. 아, 근데 그게 다구나. 더 없네. 여기선 두 개씩, 두 개 이미 꽝. 이게 이것도 영등포 대림 쪽에 있는 거였어요. 자, 맞춰볼게요. 칠 없어. <laughs> 이십이. 어, 이십이는 많이 나왔네. 이십이, 어, 이십사. 하, 다 빗나갔네 여기. 삼십사, 음, 여기도 이십이만 나왔네. 이십이는 되게 많이 나왔네. 얘도 꽝인가? 오, 삼십육. 하, 이거 잘못 맞았으면 그래도 한 오만 원 된 건데, 그죠? 미치겠네. 이게 종로 오가 쪽에 있는 제이복권방. 자, 칠, 이십이, 이십사, 칠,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이, 이십사. 이십이랑 이십사는 되게 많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요. 칠, 이십이, 이십사, 삼십일, 에이, 삼십사. 계속 쌓이기만 해도 큰일 났네, 이거. 그 다음에 이게 저기 목동 중랑구 쪽에 있던 거. 칠로 시작한 게 없네요. 뭐 일 등은 어쨌든 이제 물 건너간 애들 같고, 칠, 이십이, 이십사, 이십이, 이십사 또 여기가 있네. 여기는 뭐야? 얘는 완전 초토화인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나? 음, 이거 얼마야 지금? 이만 원인데? 자, 마지막으로 노원 스파 편의점인가에서 샀던 만원어치. 자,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칠은 없고, 어, 칠 하나 있다. 아, 그래도 뒤에가 뭔가 삼십일, 에잉, 이십이 여기가 있고, 삼십일, 와, 오, 칠, 음, 이십이. 설마 하나도 안 되는 건가? 오천 원도 안 되나? 칠, 팔. 어, 마지막으로 되게 신중하게 하게 되는데, 치맥이나 사 먹을 걸. 어, 이번 로또 명당에서 산 여섯 장은 다 꽝이. <laughs> 끝! 안 해!